오늘 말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이 삼 장에 삼 장 일 절에 참다 못하여 이렇게 말하고, 또 오늘 본문에 오 절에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사도 바울은 지금 대단히 궁금한 거예요. 또 걱정이 많고 어, 두렵기도 하고 지금 조바심을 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조바심을 내고 궁금하고 참지 못할 만큼 그 마음에 끊임없는 그 안정이 없는 이유는 성도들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가 걱정이 돼서입니다. 저도 처음에 아, 이제 이십 대 초반에 복음을 처음 만나고 이제 변화가 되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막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복음 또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할 때 그때는 참 많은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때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복음을 증거하면 그 사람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걸로 모든 게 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복음이 그 사람을 강하게 역사하여 그 사람의 믿음이 견고하게 그냥 자동적으로 쭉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복음을 계속 전하고 또 가르치고 시간이 흐르고 뒤를 돌아보면 참 많은 사람이 처음에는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서도 믿음을 떠나고 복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참 많았다. 어, 환경과 상황에 또 휩쓸려 언제 내가 그런 믿음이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세상으로 파선된 사람들이 참 많았다는 걸 봅니다. 사도 바울도 어, 복음을 증거하고 또 교회들을 세우고 또 자신이 당하는 환난들을 생각할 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많은 걱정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걱정은 바로 오늘 말씀에 보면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다. 사도 바울의 걱정은 아, 자신의 모든 수고가 헛된 것이 될까 봐 지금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핍박을 무릅쓰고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또 거기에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많은 영혼들이 있었지만 환난과 핍박으로 인하여 흔들리고 깨져버리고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떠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던 거죠. 사도 바울은 그것을 시험하는 자가 시험하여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시험하는 자는 바로 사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고 싶고 같이 교제하고 싶지만 그 상황과 환경을 가로막고 지금 못 가게 하고 있는 사단이 우리를 막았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들은 어찌하든 아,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직접 하신 얘기죠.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아, 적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기 위하여 지금도 역사하고 있어요. 이걸 사도들은 뭐라고 표현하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싸움인 것을 사도 바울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래서 어, 끊임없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다니엘서에 보시면, 다니엘서 십일 장에 보시면 사도, 어, 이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또 하나님의 계시를 받죠.
그 중에 이제 이 세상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하여 어, 다니엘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환상을 봅니다. 그 다니엘서 십일 장에 보니까 반복적으로 되어지는 아, 말씀이 있는데요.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열이 되는데 반복적으로 어, 하는 말은 십일 장 삼 절, 다니엘서 십일 장 삼 절에 장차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다니엘서 십일 장 십육 절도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또 이십팔 절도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삼십육 절도 그렇습니다. 그는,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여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이라. 근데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이 세상은 약한 자들은 시대가 가면 갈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말 그대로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진리도 없고 보편적인 어떤 양심의 가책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옳다 하며 자기를 신, 자기를 하나님이라, 자기를 왕이라 칭하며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근데 그 모든 마음대로 행하는 것에 어, 을 통해서 사실은 실제적으로는 교회가 당하는 환난은 대단히 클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할 환난과 곤고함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확신하고 있는 건 뭐냐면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한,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그러니까 그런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타락시키고 또 끊임없이 어, 세상에 타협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지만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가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지혜로운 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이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지만 한동안 어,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며 여러 날 동안 몰락을 당하며 고난을 당하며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다니엘이 본 것은 그 와중에도 많은 배교가 일어나고 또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짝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명확하게 알고, 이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랑 가운데 강권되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 따라가는 자들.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 있는데 그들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즉 진리에 사로잡혀 있고 그 사랑에 강권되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다니엘이 그랬듯 또 그 세 친구들이 그랬듯 강하고 용맹을 떨친다. 이것을 분명히 알았죠. 또 이것이 복된 것임을 다니엘은 알았어요. 마찬가지로 바울도 그걸 알았죠. 바울도 우리가 지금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지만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로마서 팔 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 믿음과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무장되어 있는 전신갑주를 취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강하고 용맹을 떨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 마음에서는 그 믿음을 알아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킬 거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을 모아놓고 이제 에베소 장로들을, 에베소 교회를 떠나 자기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 잡혀 순교를 당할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그쪽으로 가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노라 라고 선포하고 에베소 사도행전 이십 장에 그렇게 가면서 그 장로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를 너희에게 부탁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악한 자가 이리들이 이 교회를 영적으로 혼란하게 하고 또 그 믿음을 파손시키기 위해서 그 영적인 공격들이 들어올 것이다, 이리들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또 경고합니다. 그리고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 가운데 너희를 위탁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또 그 주님의 은혜가 너희를 붙잡을 거다. 너희를 강하고 용맹하게 할 것이다. 이것을 확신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런 시험의 순간이 오면 초신자들이랄지 하나님을 안다 하지만 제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격적으로 예수를 만나지 못한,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온전하게 연합되지 못한 사람들은 믿음이 파손될 수 있어요. 흔들릴 수 있고 떠날 수 있죠. 사도 바울은 그걸 너무 많이 본 거예요. 한편에서는 그 진리가 우리를 붙잡을 것이라는 것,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 수 없을 거라는 것, 믿음 가운데 견고하게 서서 마침내는 자기 마음대로 해가는 이 세상에서 용맹을 떨칠 거라는 걸 알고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너무너무 걱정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몸으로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갈 수 없지만, 데살로니가 교회에 갈 수 없지만 사도 바울은 그래서 더 걱정인 거예요. 빨리 듣고 싶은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지금 이 환난과 고통을 극복하고 있는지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참다 못하여 아단에 머무르며 참다 못하여 디모데를 보낸 겁니다. 그랬더니 디모데가 갔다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듣고 지금 와서 바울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오 절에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이 소식을 듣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승리하고 있구나. 믿음으로 잘 견디고 있구나. 이게 사도 바울에게는 큰 위로였던 겁니다. 저는 지금 상황에 목회자들이 다 이 마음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 목회자들끼리 서로 요즘에 만나면 걱정이 많으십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믿음이 견고하신 분들은 흔들림이 없어요. 근데 믿음이 이제 막 시작됐던, 이제 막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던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기 시작하고 믿음이 다 파손되고 있습니다.
얼굴을 보지 못하니 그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길이 없어요. 저도 그래서 한번 어, 이 대면 예배에 못 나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전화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받자마자 아, 목사님, 영상으로 매주 보고 있습니다. 요번 영상에는 음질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진짜 위로가 돼요. 아, 얼굴은 보고 있지 않지만 각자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부단히도 노력하고 있구나. 그게 진짜 기쁨이 된다고요. 그게 위로가 된다고요. 와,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고 또 이렇게 싸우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었구나. 다 그렇게 그래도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고 계셨구나. 믿음을 떠나지 않게 또 그 마음을 쉽게 세상에 내어주지 않고 예배 가운데 나오고 있구나. 이 소식을 들을 때 이게 우리의 기쁨인 거야. 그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죠. 팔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 살리라. 내가 이제 살겠다. 이거. 이건 지금 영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걱정이 되고 어떻게 됐을까? 믿음이 지켰을까? 예배는 잘 드려지고 있을까? 교회가 흩어진 건 아닐까? 그 교회가 지금 환난과 핍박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파손하여 다 세상으로 돌아간 건 아닐까? 때로는 그 믿음 때문에 순교를 당하진 않았을까? 고통을 당하진 않았을까? 너무 힘들진 않았을까? 이게 너무너무 걱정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죽, 죽을 정도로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데 디모데를 통해서 그들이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그들은 믿음으로 견고하게 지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의 사랑으로 서로 똘똘 뭉쳐 하나가 되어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야 내가 살겠다. 내가 이제 살겠다. 이건 그냥 말 그대로 내가 살겠다는 거예요, 이제. 내 마음이 이제 편안해졌다. 이제야 내가 안도, 안도가 생긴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께 정말 마음을 다해 기뻐할 수가 있다. 영혼을 사랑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린 느낄 수가 있죠. 또 정말 용사처럼 내가 십자가 외에는 겨-, 전하지 않았다. 십자가 외에는 내가 자랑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이 사도 바울, 일 차 전도여행을 지날 때 그 믿음의 그 순례의 길에서 도망을 갔던 마가를 보면서 그런 놈을 내가 왜 데리고 다니냐. 그리고 이 차 전도여행 때 그것 때문에 바나바와 싸워 이해하지 못했던 사도 바울. 그러나 이제 시간이 흘러 그게 얼마나 힘든 싸움인지를 너무너무 잘 아는 이제 목회자의 마음으로, 아비된 마음으로 그들을 걱정하고 있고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 자신조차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해주실 거지 라고 그냥 큰 소리만 치면 될 것 같지만 사도 바울도 한쪽에서는 끊임없는 걱정 가운데 믿음이 정말 잘 성장할 수 있을지, 그들의 믿음이 파손되진 않을지 그런 두려움 가운데 눈물을 흘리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 자녀들이 믿음에서 파손되진 않을지, 우리의 가족이 이 상황 속에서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떠나지는 않을지, 내 옆에 있는 형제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영적인 상태가 어떨지 우리는 관심을 귀 기울이고 함께 기도하며 기쁜 소식을 서로 듣고 위로를 나누며 함께 걸어가게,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가족으로 만드신 겁니다. 삼 장 육 절에 지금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동일한 마음 가운데 서로를 걱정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렇게 연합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혼자 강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도 바울도 지금 사실은 많은 걱정이 있는 사람 아닙니까? 위로가 필요해요. 서로 서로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서로 서로 위로함을 주고받으며 그렇게 이제야 내가 살겠다라고 고백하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교회로 묶어주신 겁니다. 그 연약함을 서로 채워주고 서로 믿음의 영적 싸움을 들음으로 위로를 서로 받으며 그렇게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럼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온통 관심은 복음 가운데 믿음이 생긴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 환난과 고통 속에 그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믿음이 잘 성장하고 있는지, 때로는 세상으로 돌아가진 않았는지 날마다 걱정하며 또 날마다 답답해하며 그것을 알고자 또 하나님께 그래서 기도하며 위탁하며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이 무엇이며 무엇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를 고민하게 하시옵소서. 영적인 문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 믿음, 그 믿음을 통한 사랑의 기쁜 소식이 우리의 참된 위로이며 그렇게 함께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가정이 되게 하시옵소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걱정해야 되는지를 바울의 모습을 통해 알게 하셨사오니 오늘 마땅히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눈물 흘려야 될 것을 위해 눈물 흘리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